안녕하세요 여러분, 셀퍼럴 고수입니다. 여러분은 수수료가 너무 많다고 생각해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물론 수수료가 많다는 건 여러분의 시드가 많고 그만큼 이익도 많이 창출할 수 있는 것이지만 기분이 나쁜 건 어쩔 수 없는데요. 거래소가 수수료율을 높게 책정한 데엔 거래소 유지보수나 거래소의 이익 외에도 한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작용합니다. 바로 광고비인데요. 이용객 유치가 곧 수익으로 직결되는 거래소 특성상 추천인을 통한 거래소 홍보와 혜택 제공은 반필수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추천인을 통한 광고에는 referral 수익이라는 홍보성 지출이 뒤따르는데요. 이에 따라 요구되는 홍보비가 트레이더 개개인의 수수료에 전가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셀퍼럴이 좋은 방법이라고들 이야기하는데요. 한 가지 문제라고 한다면 셀퍼럴이 어렵고 접근하기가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수수료 전문 플랫폼 사용을 추천드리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가장 똑똑하게 거래소를 이용하는 방법, 테더맥스에 대해 이야기 드리려 합니다. 많은 플랫폼 중 굳이 테더맥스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단순한데요. referral 페이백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referral payback은 홍보비로 인한 수수료 전가를 막고 해당 금액을 여러분에게 payback으로 제공하는 서비스인데요. 이 때문에 다른 페이백 서비스보다도 압도적으로 높은 육십 퍼센트의 페이백 비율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추가로 제공하는 시장가 수수료 감면 혜택이 더해져 최대 칠십칠 퍼센트의 수수료 감면 효과를 누리도록 하는데요. 여러분이 테더맥스에서 혜택을 누리기 위해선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네이버에 테더맥스를 검색하시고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를 누르시고 자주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시드와 레버리지 그리고 매매 빈도 등의 정보를 기입하는 창이 나타날 텐데요. 빈칸을 모두 기입하고 나면 가입 후 한 달 동안 여러분이 페이백 받으실 수 있었던 금액의 추정치를 알려줍니다. 테더맥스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대략 한 달 평균 사십삼만 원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가입 방법을 알아볼 차례일 텐데요. 테더맥스 메인 홈페이지에서 전체 거래소에 들어가신 후에 페이백 시작 가능한 거래소들 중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하셔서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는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누르셔서 거래소 가입 페이지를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이미 테더맥스 코드가 적용된 상태이기 때문에 가입만 완료하시면 즉시 테더맥스에서 payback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 거래소 지갑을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런 분들은 페이백 시작하기 대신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단 탭에 동영상, 블로그, 고객센터라는 세 가지 가입 안내 방법이 나오는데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셔서 따라가시면 금방 가입을 끝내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할인된 수수료로 거래를 하시다가 한 번씩 수수료 환급 신청을 하시면 페이백을 모두 돌려받으실 수 있으니 다음부터 수수료 걱정 덜고 편하게 거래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수수료를 반토막 내버릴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러한 좋은 기회를 놓쳐버려서는 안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여러 정보와 소식을 접하실 수 있으니 좋아요까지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